와, 이 중국 아이는 은인이다. 이 중국 아이는 정말 마음에 들고 은인이에요. 팔 단전 영승 오패야. 요런 아이는 잡겠지. <laughs> 아니요? 한 판 먹나? 꽁으로 먹어요. 왠지 모르게 요 중국 아이는 꽁으로 먹을 것 같은데? 얘를 한 세 판 잡을까? 그러면은 잘하면 구단도 갈 수 있습니다. 얘를 한 세 판 잡을까? 얘가 손도 빨라. 손도 빠르고 아주 착하는데? 정말 착한데? 여기 왔죠? 자, 이 중국 아이는 여기 붙이면은 빠져서 망할 것 같아. 가고 단수 치고 이을 때, 아, 이렇게도 두고 있고 여길 두겠죠? 일단 여기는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이 중국 아이가 드디어 일 승을 할 수 있겠습니까? 안 될걸요? 이 중국 아이가 정말 일 승을 할 수 있어요? 그것도 까꿍프로를 상대로? 아니, 얘가 행운이었나? 나를 만난 거? 설마? 설마 얘가 나를 만난 게 행운이었어요? 그 반대일 것 같은데. 가요. 단수. 자, 일단 빠질게요. 가고 나가요. 단수. 야, 이렇게. 자, 일단 여기 갑니다. 들어와. 뜁니다. 이렇게 뛰어요. 이제 여길 있나요? 안 될걸. 또 뛰어야 될걸. 너 안 뛰냐? 자, 뛰고요.
일단 여길 뛰었습니다. 오, 이어 가고 갑니다. 글쎄요, 이 석점 위험하지 않나? 넘어갈 수는 있습니다만 이쪽으로. 너 이거 받으면 이거 다 죽는다. 내가 약한 게 아니고 얘가 약해요. 가고 여기 뛰겠다는 건가? 넘고 나도 살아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낮은 자 갈게요. 도망가야죠. 자, 일단 여기를 붙여서 넘어가는 걸 좀 방비할게요. 만약에 이렇게 두면 넘어갈 수 있고요. 늘면은 나중에 맛이 생깁니다. 자, 그렇게 뒀죠? 일단 여기 붙이고요. 이렇게는 못 잡아요. 잡았다가 혼납니다. 이렇게 둬야 되겠죠? 자, 이건 안 되겠죠? 두고 받아야 됩니다. 받아야 돼요. 이거 두고 내 걸 잡으려고 덤비다가 너 혼날 건데. 어? 넘어가나 설마? 넘어가면 다 죽는데. 와, 얘가 넘어가 버렸네. 이거 어떡하려고 이렇게 두냐? 일단 끊고요. 너 이거 다 죽어. 와, 얘가 왜 지금 팔 단에서 영승 오 패인지 알겠다. 갑니다. 잡아요. 얘가 지금 이것도 곰마고 이것도 곰만데. 따요.
자, 이것도 곰마가 될 수 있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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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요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자, 이거 못 살고 이거 못 살고. 일단 여기 두고요. 가요. 막으면 너 혼난다. 너 막으면 혼난다 그랬다. 막을 용기 있어요. 못 막아 너. 다 죽어 이거. 이 죽어 해봐라. 용기 있어. 용기 있어. 용기 있냐고 물었는데 못 막아. 이거 늡니다. 지금 막나? 이거 안 될걸. 지금 막는 것도 안 됩니다. 막을 수 있냐? 너 후수 잡을걸. 그렇게 해요. 자, 끊을 거야. 끊어봐. 얘가 지금 살기 바쁜 거 아니에요? 어, 현재 지금 팔 단전 삼 승 오 패야. 맞고, 끊을라고. 자, 그러면 이어요. 이거요. 이걸 막습니다. 너 다 죽는다. 다 죽든지. 너 다 죽어. 다 죽는다고 했는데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늡니다. 너 다 죽는다니까. 잡으러 수 있나 얘가. 거기 가면 이거 두고 둡니다. 수상전이 되는 거 아니야? 수상전이 되는데 이거 망했는데 두고 이게 다 죽었잖아요. 이거밖에 더 있냐? 여기 두면 단치고 넘어가는데 왜 이렇게 얘가 무리하냐? 가요. 이으면 여기 두잖아. 또 선수야. 자, 받아야 됩니다. 흑이 다 죽었지. 가고 둡니다. 따고 패한다라는. 자, 자, 땁니다. 못할 건데, 못할 건데. 자, 자, 던져야지, 죽어야. 이거, 자, 던져라, 이 죽어야. 못할 건데. 이거 밉니다. 자, 일단 여기 두고요. 어디를 따면 끝이에요? 어디가 지금 따면 끝이야? 단치고 두고. 자, 일단 붙였어요. 뒀죠? 두고 자, 여기를 두면 제가 지금 못 살았지 않았나? 두고, 두고, 갑니다. 맞고, 살아야 되거든요. 못 끊어, 너. 또 욕심 부린다. 끌어봐. 끌어봐. 끊어보라고 했어요. 살아야죠. 자, 자, 이거, 자, 이쪽 가고요. 여기가 튼튼해지면 끼우는 수가 있거든요. 너 끼우는 수 있다. 자, 자, 끼우면은 너 혼나는데. 거기를, 자, 끼우는 수를 방비했죠. 자, 그러면 여기 두고 받아야죠. 안 받으면 혼나는데. 자, 그러면 단치고 있고요. 못 끊을걸. 끊었다 다 죽어. 난 연결말만 끝났습니다. 끊어. 야, 이 중간이가 겁이 없네. 일단 여기는 하나 갈게요. 받아야죠. 붙입니다. 두고 받아야 될걸. 이거 탈출돼요. 이거 탈출됩니까? 안 될 텐데. 내가 위험한 게 아니고 얘가 위험할걸.
하나, 둘.
뒀죠? 일단 살자고 했습니다. 두고. 아니, 이렇게 끊으면은, 야, 얘 지금 뭐하냐? 이거랑 수상전 가자고. 자, 자, 뭐하는데? 얘 뭐예요? 던졌네요. 너 어떻게 팔단 달았냐?